자, 브랜드가 제시하는 가격을 맹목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구성 요소를 분석한 후에 구매 여부를 결정하는 정말 합리적인 행동들인데요. decode라는 이 단어는 해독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Decode, 해독하다. 그래서 price decoding이란 현대의 합리적 소비자가 아니라 표현하기를 초합리적 소비자들이요. 정말로 초월하는 것 같습니다. 현대의 초합리적인 소비자들이 제품의 가격을 암호 해독하듯 풀어내서 구매 의사 결정에 활용하는 것. 이게 바로 price decoding 일곱 번째 키워드입니다. 자, 가격 구성 요소가 두 가지라고 앞서 말씀 잠깐 드렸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신이 구매하는 제품의 가치를 상품의 기능적 측면을 고려한 아주 기본적인 상품 가치, 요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감성적이고요, 경험적이고요, 과시적인 어떤 요소 등 비기능적 요소인 브랜드 가치, 이렇게 두 개로 나눕니다. 상품 가치랑 브랜드 가치요. 이 두 가지로 단순화해서 나만의 적정한 그 가격을 찾아내는 것, 이게 price decoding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상품 가치랑 브랜드 가치를 구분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첫 번째, 상품 가치는 얼마인가라는 측면입니다. Price decoding 소비자가 가장 먼저 수행하는 작업은 눈앞의 증거물, 눈에 보이는 것, 즉 제품의 그 자체, 냉철하게 그 본질적인 부분들을 분석해내는 것입니다. 브랜드가 아무리 화려한 이야기를 들려주더라도요, 아무리 뭐 광고 이렇게 하더라도요, decoding 소비자는 결코 지갑을 열지 않습니다. 거기에 현혹되지 않습니다. 뭐요? 상품 가치라는 본질이 기본값에 미치지 못할 때 절대로 지갑을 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 뭐냐? 상품 가치라는 본질, 그 기본값에 충실해야 된다. 그래서 제품 그 자체가 먼저 탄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브랜드의 가치는 적절한가라는 측면입니다. 다음 단계는 자신이 가치 있다고 판단하는 무형의 요소들, 이게 뭘까요? 감성적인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과시하는 어떤 뭔가 좀 자랑하고 싶은 요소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요. 무형의 요소들에 기꺼이 프리미엄을 더하는 행위가 바로 브랜드 가치인데요. 자, 브랜드의 후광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예전에는요, 브랜드라고 했을 때 우리가 뭐 메이커 뭐 있잖아요. 메이커에 막 이렇게 열광했을 때가 있습니다. 그냥 어떤 메이커다 하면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따라가는 거죠. 아, 이 메이커, 아, 너무 좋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제는 맹목적으로 추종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지불 가능한 그 범위 내에서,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어떤 범위를 넘어서는 이러한 소비 활동은 거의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지불 가능한 그 한계, 그 범위 내에서 브랜드 가치를 부여하는 과정, 이게 바로 price decoding이다. 그냥 막 무한대로 어떤 내 한도를 넘어서는 프리미엄을 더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dupe 소비라는 것인데요.
Dupe, 복제품의 줄임말로 명품이나 인기 제품과 유사한 디자인, 기능, 분위기를 가졌어요. 하지만 가격은 훨씬 더 저렴한 대체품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dupe, 여러분 이거는 짝퉁, 가짜와는 다른 개념입니다. Dupe는 나는 원본이 아니다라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거예요. 하지만 짝퉁, 가짜는 뭐예요? 이거 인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진짜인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애를 쓰는 거죠. 그 짝퉁과는 다릅니다. Dupe는 나는 원본이 아니에요 라고 솔직하게 말해요. 이걸 인정하면서 원본의 디자인과 기능을 매우 유사하게 구현한 것이 바로 의식적인 대체품 dupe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초합리적 소비자들은 dupe 소비를 잘 하고 있다라는 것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멀리 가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표현이 너무 좋았습니다. 참 트렌드 코리아에서 이런 어떤 표현력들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해가 확 되더라고요. 제품력이라는 거, 그러니까 먼저 이 가격을 결정하는 이 제품, 상품 그 자체예요. 제품력은 다달이 생활비를 충당해주는 단기적인 소득이다. 단기적인 소득이다. 이게 제품력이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소득을 올리려면은 제품에 집중하는 게 맞다. 맞죠? 자, 그런데 단기적인 걸 넘어 중장기적으로 가려면요, 브랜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브랜드력이라는 것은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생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마치 장기적 자산과 같다 해서 이게 브랜드력이다. 그러니까 제품 하나를 가지고는 단기적인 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브랜드력이 있어야지만이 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빨리 가고 싶으면요, 상품 혼자, 단기적으로 소득 올리고 싶으면은 상품 혼자 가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멀리 가고 싶다. 진짜 내가 정말 오랫동안 내가 이렇게 사랑받고 싶다 하면요, 브랜드랑 함께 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정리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소득이냐, 장기적인 자산이 될 것이냐, 이 차이가 빨리 가려면 상품 혼자, 멀리 가려면은 브랜드랑 함께 가야 된다라는 것들 한번 같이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프리미엄 가성비라는 개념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가성비, 근데 앞에 프리미엄이 붙었어요. 아, 이게 무슨 뜻일까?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성비가 좋다라는 표현은 우리의 어떤 마음 가운데 이런 표현이 들어있는 거죠. 내재되어 있는 게 뭐냐? 아, 저렴하다라는 것과 동의어로 그렇게 우리 마음에 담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좋다, 저렴하다. 자, 그런데 이 표현이 이제 조금 달라져야 됩니다. Price decoding 소비자가 추구하는 가성비는요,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이 가성비 좋다라는 것과는 다른 결입니다. 조악한 상품이요. 허접하다고 할까요? <laughs> 이 조악한 상품을 단지 가격이 저렴하다고 구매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국산 이 저가 제품들이 우리 엄청 들어오잖아요. 예, 브랜드 여러분 아시는 것들 있잖아요. 하도 광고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막 저도 막 몇 가지 기억이 나는데, 그런 조악한 상품을 단지 가격이 저렴하다고 이제 한두 번은 뭐 구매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충성 고객으로 연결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품질은 명품급으로 좋으면서 가격은 대중적이어야 한다. 정말 어려운, 뭔가 제품을 만들어내고 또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힘든 시대가 됐습니다. 품질은 명품급으로 엄청 좋아야 되는데, 퀄리티는 엄청 좋아야 되는데 가격은 또 대중적이어야 돼. 이게 참 너무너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압도적으로 훌륭한 품질에 적당한 가격이요. 그야말로 너무너무나 어려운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좋은 제품을 이제는 내가 적당한 가격을 주고, 그렇다고 정말 싼 거 원하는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의 가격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요? 품질은 진짜 압도적으로 품질은 좋아야 된다. 근데 가격은 명품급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로 내가 지불할 용의가 있다라는 것이죠. 싸다고 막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가격이 어느 정도는 되지만 품질은 정말로 압도적으로 높아야 된다라는 거. 이게 프리미엄 가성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침표에서 물음표로입니다. Price decoding은 단순히 물건을 싸게 사는 기술이 아닙니다. 뭔가를 막 해독해내고 적정한 가격을 찾아내고 하는데 싸게 뭔가 살려고 하는 그 기술 자체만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시장의 권력이 공급자에서 이제는 소비자로 이동해 가고 있는데 어떻게 이게 이동이 되어지는가? 정보가 투명해지기 때문입니다. 인터넷 이런 것들이 너무나 발달했기 때문에 이제는 뭔가 이렇게 속이거나 할 수 있는 그 시대가 아니죠. 정보의 투명성이요. 그래서 소비자 권력의 거대한 흐름이다라는 것입니다. 시장의 권력이 공급자에서 소비자로 이동하는 소비자 권력의 거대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소비라는 행위에는 브랜드의 일방적인 독백이 아니라 아무리 막 브랜드가 막 이렇게 막 떠들어대도요, 사람들은 이제 고객들은 그렇게 거기에 막 현혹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함께 가치를 검증하고 합의해가는 그 커뮤니케이션, 대화가 돼야 된다. 그래서 함께 대화하는 상품과 브랜드를 나누어서 자신의 구매 그 기준, 이걸 한도를 초과하지 않는다. 이 안에서의 정말 프리미엄 가성비라는 개념까지도 들어있었던, 자, 오늘 price decoding 한번 살펴봤습니다. 내년도 트렌드 코리아 2026년의 7번째 키워드였습니다. Price decoding. 여러분도 정말 이렇게 돋보기 딱 이렇게 보시면서 합리적으로 소비 잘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우리가 이 제품을 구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진짜 한번 이렇게 잘 한번 해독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세상이 시대가 흘러가는 방향대로 내가 그냥 이렇게 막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게 과연 맞나라고 한 번쯤은 멈추어서 내 삶을 돌아보고 한번 시대도 한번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좀 통찰, 안목, 인사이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도요, 여러분에게도요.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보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